사실 그건 좀 힘들거든요.
힘들죠. 그리고 좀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무버, 예, 무버.
그쵸, 그쵸. 음. 사실상 우리가 보면 사는 건 이렇게 긁으면 되는 건데 관리가 이거 약간 새로운 구매 동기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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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어, 네, 네.
<laughs> 오늘부터 캠박스.
<laughs>
지금부터 내돈내산 리얼 시리즈 시작할 건데요. 바로 그 첫 번째, 바닥 생활 십 년, 카라반 생활은 삼 년, 캠핑 생활만 십삼 년 리얼 고수님을 모셨습니다. 실제 유저분인 것만큼 제가 만족도부터 구매 이유 여러 가지들을 전부 다 여쭤봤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와 캠박스의 큰 힘이 됩니다.
엄청 큰 미국 카라반에도 칠백 급의 유럽 카라반에도 더 편한 전동 mover, 트레일러 valet 알브이알 시리즈, 전 세계에서 최고로 가성비 있게 미국과 한국 판매점에서 사후 관리까지.
안녕하세요 캔즈님들. 제가 오늘 이곳은, 여기는 지금 아라뱃길 근처거든요. 근데 아라뱃길 근처를 지나가니다가 너무 멋있는 유럽형 이 카라반을 제가 보고 이렇게 왔는데 또 섭외까지 잘 해주셔가지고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해요.
네, 네, 네. 예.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들이 이렇게 현장에서 하는 인터뷰를 좀 너무 하고 싶었어가지고 이제 부탁을 드렸는데 또 흔쾌히 오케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예.
지금 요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게 소유하고 계신 거죠? 네, 요거에 대한 간단한 소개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아, 얘는 이제 사백 급, 독일 하비사에서 나온 사백 급 카라반이고요. 어, 모델은 사구오 더블유에프비라고 합니다.
음,
예, 예, 예.
오, 그러면 요거를 지금 여기다 일단 세워 놓으시고 지금 뭐, 뭐 하시던 찰나였을까요?
예, 주차를, 아, 이제 일하다가 잠깐 시간이 나서 잠깐 와서 이제 관리하는 거죠.
네. 네.
배터리 충전도 하고, 예, 잘 되고 있나?
아, 에, 에. 아, 그래요?
네네네. 잠깐 이제, 예.
그러면은 지금 요게 사장님 차이실까요?
네네네.
그럼 이제 콜로라도를 이거 몰기에는 견인하셨을 때 느낌은 어떠세요?
예. 예.
음.
느낌은 좋은데, 뭐 기름 많이 먹는 거 빼고는 좋아요.
네. 기름을 많이 먹어요?
<laughs> 예, 기름 많이 먹는 거 빼고 좋아요.
<laughs> 그러면은 주행하실 때 특히 뭐 약간 이런 뭐 무겁다거나 아니면 좀 끌기 어렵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못 느끼는 거.
예, 예, 예. 예, 그런 느낌 못 들어요.
오.
예, 예.
지금 뭔가 풍겨져 나오는 아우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되신 것 같거든요.
예, 예.
혹시 이렇게 캠핑을 하신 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예. 일단은 텐트만 한 십 년 하고, 예, 예, 십 년 하고, 어, 텐트에서 저 카라반으로 넘어온 지는 지금 한 삼 년 됐습니다.
아, 텐트 하시고, 음. 아, 넘어오신 지 삼 년 되셨고, 사실 보면은 우리가 폴딩 트레일러도 있고 뭐 모터홈도 있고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예, 예. 네, 예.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바닥 텐트를 하시다가 요걸로 넘어오시게 된 계기라든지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예, 예. 네. 일단은 캠핑카는 초기 자본이 너무 많이 들어서, 예.
음. 아, 그쵸, 그쵸. 음.
그다음 두 번째는 카라반이 가격 대비 실내 거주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아, 그게 또 특 장점이긴 하죠. 응, 응.
네, 네, 네.
그거를 가장 큰 메리트로 삼으셨나요?
그렇죠. 첫 번째 진입 장벽이 아무래도 캠핑카보다는 싸니까.
응, 응. 응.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캠핑을 가서 얘를 세팅을 해놓고 이제 뭐 테이블도 깔아놓고 다 해놓은 다음에 식구들을 데리고 근처 식당이나 관광지 같은 거를 견인차로 다 돌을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응. 아, 그쵸. 맞아요.
그게 가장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왜냐면 두고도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거 있으니까.
예, 네. 근데 캠핑카는 저 세팅을 해놓으면 움직이기 힘드니까.
그쵸. 사장님 보면 우리가 카라반도 보면은 유럽형도 있고 뭐 국내 그런 것도 있고 중국산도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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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성비 있게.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유럽형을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일단은 실내가 유럽형이 예뻐요.
<laughs> 미적인 것 때문에?
예, 예, 예뻐요.
음.
어, 왜냐하면 그래도 이제 우리가 캠핑을 가면 집보다는 저 약간 감성적인 면도 있어야 되고, 예, 사실 실내 분위기가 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쵸. 그걸 놓치고 싶진 않죠. 음. 오.
예. 카라, 아, 그쵸.
뭔가 신경 안 쓰실 줄 알았어요. 뭔가 느낌이.
외- 외모는 그런데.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예, 예.
음.
근데 이제 애들도 애들이랑 많이 돌아다녔어요.
네네.
예, 국산 보고, 뭐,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차, 사기 전에 살려고 이렇게 돌아다니실 때?
그렇죠. 많이 봤죠. 예, 근데 국산을 보고, 미국산도 보고, 영국식도 보고, 이 독일식도 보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애들이 좋아하는 게 독일식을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예.
오.
그래서 이걸로 선택을 한 겁니다.
아.
예.
사실상 저희가 구매를 할 때 보면 선택 옵션들이 다양하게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필수 조건으로 좀 넣고, 그래서 총 어느 정도 비용을 잡으셨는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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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뭐 살 때 당연히 모든 사람은 싸게 살려고 하죠.
아, 그렇죠.
예.
중요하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처음에 에어컨.
아, 아, 그건 필수죠.
예, 에어컨. 예.
예, 여름에 다녀야 되니까.
예. 두 번째는 무버.
음.
이 큰 거를 내가 아주 운전을 잘해서 한 방에 막 주차하고 이러면 좋겠는데 사실 그건 좀 힘들거든요.
힘들죠. 그리고 좀 피곤하기도 하고.
그래서 무버.
그쵸, 그쵸.
예, 무버.
음.
사실 저는 그 두 개가 메인이었어요.
아, 나머지는 아니, 아, 바다 캠핑을 오래 하셔서 사실 크게 다른 거에 막 집착을 하시지 않으셨을 수도 있겠다.
아, 나머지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죠. 예. 에어, 에어컨만 있으면 다 될 줄 알았어요.
어, 그러면, 아, <laughs> 그럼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옵션이 이 선택하신 거가 에어컨이랑 무버 말고는 없어요?
예. 예. 네. 아니죠. 일단은 그래도 하다 보니까 이제 에어컨 달고 무버 달고 어닝 달고 어, 청수통이라 해서 물 넣는 게 있어요.
음. 네. 아, 어닝. 아, 그쵸, 그쵸. 예.
그걸 좀 더 크게 하고 배터리 달고 인버터 달고 막 그래서 점점 더 커지죠.
아. 음. 예.
점점점.
점점 이제 <laughs> 사이즈가 넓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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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그러면 대략적인 가격은 어느 정도 지출하셨을까요?
일단 오천 이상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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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제가 알기로 그 카라반의 금액보다는 많이 저렴하게 하신 것 같은데? 그죠? 음. 사실상 우리가 보면 사는 건 이렇게 긁으면 되는 건데 관리가 사실은 좀 궁금하시게끔 이제 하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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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님 같은 경우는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자주 캠핑을 다니신 분들은 크게 관리할 필요가 없어요. 가서 관리를 하면 되니까.
음. 아.
근데 카라반을 사면 처음에 일 년은 열심히 다녀요.
아, 그쵸, 그쵸. 약간 뽕 빼야 된다는 느낌으로.
이 비싼 거, 그렇죠. 예, 예. 아, 본전 찾아야지.
<laughs> 어, 그죠, 그죠, 그죠.
열심히 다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방치해 놓는 기간이 점점 늘어나죠.
예. 음.
어, 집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나만의 펜션?
그렇죠. 나만의 아지트.
<laughs>
예, 와서 청소도 해놓고, 예, 예, 좀 귀찮은 일이 좀 있죠.
아, 네네.
예.
음, 그러면 생각보다 청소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신 건 없으셨어요?
뭐 조그만 청소기 넓진 않으니까 청, 예, 청소기 한 번씩 밀어주고, 예, 물티슈로 한 번씩 닦아주고, 예.
그쵸, 그쵸. 집만큼 넓진 않으니까. 음, 생각보다 그렇게 약간 귀찮은 정도인 거지 막 어렵거나 대단히 뭐 용품이 필요하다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제가 급하게 만남이 이렇게 이루어지긴 했지만 오늘도 약간 보면 살짝 그 클린 작업하러 오신 건가요?
네. 네. 아, 토요일인데, 어, 어디 안 가고, 어, 집에 식구들을 있고, 왠지 눈치 보여서, 어, <laughs> 어, 카라반 청소한다는 핑계로,
오랜만에 또 이렇게 아니면은 네. 음. 네. 아, 뭐. 아, 그냥 경기, 경치도 좀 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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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반 청소한다는 핑계로 와서, 어,
음. 이거 구매 동기 되겠는데요?
아,
청소 핑계로 뭔가 혼자서 나와서 바람도 쐴 수 있고 눈치 안 봐도 되고.
예. 솔직히 저는 지, 어, 집에서는 내 공간이 없잖아요.
네. 제가 봐도 괜찮은 동기 같은데? 아, 없죠.
예.
네, 저도 없어요 지금.
뭐 우리 집이 뭐, 뭐 한 뭐 육십 평 막 이러면 모르는데 조그만 집에 사니까 내 공간이 없으니까, 어, 여기 와서 혼자, 예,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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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약간 새로운 구매 동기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죠?
어, 네, 네.
<laughs> 실제로 제가 사실은 리뷰하러 되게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laughs> 네, 예.
근데 이렇게 실제 유저분들의 차는 제가 지금 처음 앉아봐요.
아, 너무 지저분해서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이 레이아웃도 그렇고 사실 이 색감이 저희가 삼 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그런 거 치고라기보다도 그냥 진짜 너무 관리가 잘 돼 있고, 일단 이렇게 오픈, 약간 이걸 플랫 윈도우라고 하나요? 이거 좀 약간 확장된, 여기 전면 윈도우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뭐, 뭐, 네, 예.
대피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데요? <laughs> 집보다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장단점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사실 우리가 여러 가지들을 보다 보면 구매하는 동기라든지 뭐 가격에 대한 예시라든지 이런 건 사실 많은데, 실제 유저분들이 이용하시거, 이용하시던 거에 후기 이런 거 보기가 좀 힘들거든요.
네, 예. 네, 예.
이제 삼 년 정도 되셨고 여기서 이제 거주를 삼 년 동안 하셨잖아요.
예.
따지고 보면 그거에 대한 후기를 조금 간략하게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뭐 카라반을 처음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주차장, 예, 주차할 곳이 있으면, 어, 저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맞아요. 네네네. 어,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요즘은 사실 가격 할인이나 이런 프로모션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거는 본인들의 취향에 맞고 본인들 예산에 맞게끔 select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말씀 주신 것처럼 주차장만 오케이만 된다면 절대 뭐 망설일 필요 없을 것 같다.
네, 예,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의견에 한 표? 그럼 저까지 두 표.
<laughs>
뭐 우연치 않게 제 대각선 방향의 화장실을 제가 살짝 봤는데 돌아다녔던 카라반 중에서도 유난히 좀 많이 넓은 평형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어, 이 화장실이 되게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
예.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라고 하셨고, 예, 예, 하셨고.
아, 하셨고? <laughs> 들었고.
그래서 저도 봤는데, 카라반을 생활할 때 남자들은 솔직히, 어, 주변이 다 화장실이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예.
네, 갈 수 있어요.
근데 여자들은 틀리잖아요.
여성분들은 좀 그렇죠.
예.
네. 저도 그래서 외부가 좀 안 돼 있으면 좀 참아요.
네. 예.
음.
그래서 조그만한 거보다 뚜껑, 예, 이왕이면, 예, 카라반이니까, 예, 그래서 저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따로, 돼 있는 걸 사는 겁니다.
이왕이면. 음. 네네네. 음.
예.
어, 그러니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얼핏 보기, 보기만 해도 넓고 지금 위에도 뚫려 있는 건가요?
예. 어디요? 아, 저기도 위에 해키창이 또 있어요.
아, 어, 진짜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화장실에도. 예. 네, 예.
음. 사실 저뿐만 아니라 좀 많은 여성분들이 제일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화장실 청소 및 이제 버리는 거, 오물을 버리는 거, 그런 부분들은 혹시 어떻게 돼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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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아, 일단은 화장실에서 버리는데 카트리지를 빼서 그 카트리지 밑에 바퀴가 달려 있어요.
네. 어.
마치 우리 캐리어 끌고 가는 것처럼 정말 티 안 나게 조신하게 끌고 가요.
아, 네네네네. 어, 그 아무도 모르는 거네요?
예, 아무도 모르게.
아, 아, 거기 뭐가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네요?
예, 예, 예.
음.
조신하게 끌고 가서 화장실에서 버리죠.
아.
버리고 이제 물을 받아서 헹구어서 또 버리고 몇 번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어. 어, 어. 그 뭔가 이렇게 끌고 가서 버릴 때 여- 조금 여성분이라고 만약에 생각했을 때 크게, 아, 좀 무거워요?
예. 조금 무거워요. 그렇죠. 예, 무거운 것만.
좀 덜 싸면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자주 버리시면, 예, 예, 예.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이렇게 카메라 앵글 앞에 서시는 게 많이 부끄러우셨을 텐데 이렇게 갑작스런 제의에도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이건 별건 아니지만 소박한 저의 선물입니다.
네. 아, 마, 많아서 거부할게요.
아니, 아니, 그래도 받아 넣어놓으시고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고 엔딩 할게요.
<laughs> 네. 예, 어, 즐거운 캠핑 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